2021년 8월 둘째 주 위클리 이슈입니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2021 국정감사 이슈 분석을 발간하고 지자체 가축방역 인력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처우 개선 등 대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정감사 이슈 분석에서 가축방역 인력 부족 사태가 지적된 것은 2017년, 2020년에 이어 벌써 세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근본적인 변화가 있길 바랍니다. 8월 7일 강원도 고성군 돼지농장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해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5월 영월군에서 발생한 이후 3개월 만에 재발한 건데요. 2019년 국내 유입 이후 18번째 발생입니다. 수의사 면허를 대여해 사무장 동물병원을 개설하고 항생제 등 동물용 의약품을 불법으로 판매한 일당이 무더기로 처벌됐습니다. 사무장 동물병원 실소유주에게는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이, 불법 판매를 함께한 동물약품업체 대표에게는 벌금 5천만 원형이, 매월 돈을 받는 대신 면허를 대여한 수의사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됐습니다. 동물병원 혈액화학 검사기기의 정확도를 체크해 볼 수 있는 외부 정도관리 프로그램이 올해도 실시됩니다. 이번 정도관리는 수의진단검사의학연구회가 주최하고 애니답 충북대 동물병원이 후원하며 참여를 원하는 동물병원은 8월 15일까지 애니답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이 정부가 동물진료 표준비용을 조사 연구하고 민간 반려동물 보험을 활성화하는 수의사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21대 국회에서 동물진료비 관련 법안이 발의된 것은 이번이 무려 13번째입니다.